미래학자인 존 나이스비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21세기는 3F의 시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3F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female, 여성, 필링, 감성, 그다음 픽션이라고 하는 상상, 이 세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특별히 21세기는 여성 리더십이 각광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예견을 했는데 이유가 있습니다. 21세기가 되면서 정보화 시대가 되면서 인터넷이 세상을 바꿔놓을 것이다 라고 하는 예측이 있어요. 그래서 과거에는 수직적인 구조 속에서 우리가 살아왔다면 이제는 수평적 구조로 급격하게 변화가 일어나게 되면서 과거 상명하복의 리더십 스타일이 아니라 이제는 서로 협력하는 문화가 자리 잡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우리가 어떤 리더십이 다 사람들로부터 인기가 있었습니까? 영웅적인 리더십. 그러니까 수직적이고 힘이 있고 논리적인 리더가 사람들에게 어필되는 시대였는데 이제는 그게 아니라 오히려 여성 리더십이라고 할 수 있는 배려와 돌봄, 감성, 그리고 협동, 이런 것들이 사실은 각광받는 시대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요즘에 신문지상을 보게 되어지면 각종 사관학교, 경찰이든 공무원이든 여기에 수석, 입학, 졸업하는 사람들이 여성인 경우들이 허다합니다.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는 시대가 되어진 거죠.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 속에서 성경을 보게 되어지면 성경은 상당히 가부장적이고 남성 중심의 시대적 배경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신약 성경보다 구약 성경은 훨씬 더 합니다. 그런데 구약 성경의 남성 중심적 사회 속에서 여성적 리더십을 처음으로 세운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오늘 사사기 4장에 나오는 드보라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이분은 오늘 4절 말씀 보게 되면 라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라비돗이라고 하는 사람의 부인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보면은 성경에도 보면은 여성과 남성이 있을 때 여성보다 남성이 앞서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가끔 남성이 보다 여성이 앞서는 경우가 있어요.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아굴라와 브리스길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누가 남편일까요? 아굴라가 남편이에요. 근데 성경을 잘 보시면 순서가 어떻게 나오냐면 브리스길라, 브리스가와 아굴라 이렇게 나와요.
이걸 보면 여성이 먼저 리더십이 앞섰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드보라라고 하는 여인은 어떻게 보면 성경에 나오는 모든 여성들 가운데 독립적으로 여성 리더십을 발휘했던 그런 최초의 사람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지난까지 살펴봤던 하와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부인들을 또 모세의 어머니, 모세의 누이 다 살펴봤지만은 대부분 보면 주연이 아닌 조연 역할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드보라고 하는 여인은 주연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떻게 이 드보라가 이 여성 리더로서의 모습을 가지고 있느냐? 오늘 성경 말씀을 보게 되어지면 아주 탁월한 이 모성적 자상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5장을 보게 되어지면 드보라와 바락의 노래가 나오는데 이 드보라의 노래 속에서 보게 되어지면 7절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스라엘에는 마을 사람들이 그쳤으니 나 드보라가 일어나 이스라엘의 어머니가 되기까지 그쳤도다. 아주 중요한 표현이 나와요. 드보라를 뭐라고 노래하고 있습니까? 이스라엘의 어머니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모성적 리더십을 가지고 드보라가 이러한 위기와 상황들을 극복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사사기를 보시게 되면 사사기는 일정한 그 패턴이 돌아갑니다. 먼저 평화가 있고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서 사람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우상을 섬깁니다. 타락하게 되죠. 그러면 결국은 하나님으로부터 징계와 심판이 임하게 되고 그리고 견디지 못해서 다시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사사를 보내주셔서 구원해 주시는 이 패턴이 계속해서 반복되어집니다. 자, 오늘 말씀도 보게 되어지면 1절이 에훗이 죽으니라고 하는 말로 시작돼요. 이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은 4장, 3장에 보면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하는데 이 사람은 이스라엘을 독립시킨 사사예요. 어려움 속에서 구원해서. 그래서 에훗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평화를 누렸는데 문제는 에훗이 죽게 되니까 1절 하반절 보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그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우상을 섬긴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번에는 바로 여기 2절을 보면 가나안 왕 야빈의 손에 그들을 파셨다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20년 동안 가나안 왕 야빈에 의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통을 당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3절 보면 심히 학대를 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패턴이 반복되죠. 여호와께 부르짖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누구를 세우시냐면 바로 남성이 아닌 여성 드보라라고 하는 사람을 세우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이 드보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게 되는데, 당시 드보라가 싸워야 될 가나안 왕 야빈과 같은 경우를 보면 그에게는 명장 시스라가 있었고 그리고 철병거가 900대나 있었다고 얘기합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장갑차, 전차가 900대나 있었던 거죠. 아주 막강한 화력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적과 주부 출신의 사사인 드보라가 싸워서 승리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는 그 이후 주권을 회복하고 40년 동안 이스라엘의 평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바로 오늘 말씀 속에서 이 드보라가 어떻게 사사로서의 역할을 감당했는지 몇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드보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자, 4절을 보시면 그때에 라비돗의 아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그는 에브라임 산지 라마와 베델 사이 드보라의 종려나무 아래에 거주하였고 이스라엘 자손은 그에게 나아가 재판을 받더라 그랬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들처럼 이 드보라에 대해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선지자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드보라가 부름받은 것은 사명은 선지자예요. 선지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만큼 영성이 뛰어난 사람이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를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선지자가 사사가 되는 경우가 앞에서도 있었죠. 대표적인 사람이 누굴까요? 모세. 그리고 뒤에 보면 또 누가 나와요? 사무엘. 이분들은 선지자예요. 근데 사사가 됩니다. 근데 다른 사사들처럼 전쟁터에 앞장서서 나가서 싸우지 않아요. 뭐 에훗이라 기드온이라든지 입다라든지 삼손이라든지 이런 사사들과 같은 경우를 보면 자기가 직접 전쟁을 하는데, 지금 이 드보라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다른 사람을 대신 세워서 전쟁하게 하고 뒤에서 지휘를 하는 거죠. 여러분, 모세 같은 경우도 보면 누가 전쟁은 대신 치렀죠? 여호수아가 앞에 가서 전쟁을 치렀어요. 여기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바로 이 드보라는 오늘 말씀 보면 에훗이라고 하는 사람을 앞에 군대 장관으로 세우고는 전쟁을 뒤에서 여기 조정을 하게 되죠. 예, 에훗이 아니고 바락이네요. 여기 4절에 보게 되어지면 그렇게 얘기하는데 6절에 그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는 드보라가 사람을 보내서 아비노암의 아들 바락을 납달리 게데스에서 불러다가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하지 아니하셨느냐? 너는 납달리 자손과 스불론 자손 10,000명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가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드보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듣고는 바락을 발탁해서 군사령관으로 세우고 군을 훈련시켜서 전쟁터로 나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나오는 지도자들은요, 다른 리더들과 달라요. 그 성경의 지도자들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은 잠자리에 들기 전에 자기 아들들에게 인사하는 말이 있습니다. 쉐마라고 하는 말. 히브리 말로 듣는다라고 하는 말인데 이건 들으라 혹은 귀를 기울이라라고 하는 말인데 신명기 6장에 있는 말씀이죠. 들으라 여호와 하나님은 너희 하나님이시니 하면서 그들에게 이야기하는 말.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히브리 말로 듣는다라고 하는 말과 순종한다라고 하는 말은 같은 어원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히브리 사람들은 생각하는 사고방식이 뭐냐면 들었다라고 하는 얘기는 순종한다라고 하는 게 전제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얘기는 그만큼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들을 수 있는 영적인 클리어한 그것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드보라라고 하는 이 여선지자 같은 경우를 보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어떤 그 투명성을 갖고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보면은 어떤 사람들이 진짜 리더냐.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쓰신다는 말 자주 하잖아요. 그럼 기도가 뭐 하는 시간이에요? 내 영혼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가라앉히고 그 말씀이 거울이 돼서 하나님의 음성이 내게 들려주시는 말씀을 내가 듣고 보는 거예요. 그 시간이에요. 그래야 힘을 얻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이 바뀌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만약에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리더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께 말하잖아요. 주여 말씀하옵소서 종이 듣겠나이다. 이것이 바로 리더의 첫 번째 조건이라고 하는 거죠. 두 번째로 드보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거기에 무조건적으로 순종을 하는 거예요. 7절을 보면 내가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그의 병거들과 그의 무리를 기손강으로 이끌어 네게 이르게 하고 그를 네 손에 넘겨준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드보라는 바락에게 이렇게 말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성적으로 상식적으로 저울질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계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요한복음 11장을 보게 되어지면 예수님께서 죽은 지 나흘이 된 나사로를 살리시는 장면이 나오죠. 그때 마리아와 마르다를 향해서 뭐라고 말합니까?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우리는 순서를 바꿔서 얘기하잖아요. 영광을 보여주시면 믿겠습니다. 뭔가 징조를 보여주시고 뭔가 흔적을 보여주시면 내가 믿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기 때문에 내가 그대로 믿고 따르겠습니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잔다르크라고 하는 여인 아시죠? 영국과 프랑스 사이의 백년전쟁 말기에 이 잔다르크가 태어나게 되는데, 잔다르크가 우리 나이로 14살 때 프랑스는 오르레망 지역만 남기고 영국에게 모든 땅을 다 빼앗기게 됩니다. 프랑스가 풍전등화의 위기 가운데 있었을 때 잔다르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당시 샤를 7세 황세자를 찾아가서 격려를 하고 자신을 전쟁터에 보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잔다르크는 흰 갑주에 흰 옷을 입고 앞장서서 전쟁을 이끌면서 가는 곳마다 연전연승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그녀를 시기했던 다른 사람들의 모함을 받아서 파리성 전투에서 체포돼서 화형을 당해 죽게 됩니다. 근데 지금으로 생각하면 이 잔다르크의 그때 나이가 중학교 1학년 정도밖에 안 돼요. 근데 어떻게 전쟁을 해서 승리할 수 있었느냐? 바로 프랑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읽고 그 부르심에 응답했기 때문에 이런 영웅적인 모습을 일으킬 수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도저히 우리 머리로 계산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계산적으로 나올 것 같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현실보다 먼저 실패를 예감하고 실패를 미리 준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못 이겨요. 오늘 말씀에도 보면 이 드보라 같은 경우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는 그대로 갑니다. 그리고 6절 보면 게데스에 가서 10,000명을 이끌고 가면서 결국은 승리의 노래를 부르게 되죠. 여기 14절 15절 말씀 보게 되시면 드보라가 바락에게 이르되 일어나라, 이는 여호와께서 시스라를 네 손에 넘겨주는 날이라. 여호와께서 너의 앞서 나가지 아니하시느니라 하신지라. 이에 바락이 10,000명을 거느리고 다볼산으로 내려가니 여호와께서 바락 앞에서 시스라와 그의 모든 병거와 그의 온 군대를 칼날로 혼란에 빠지게 하시매 시스라의 병거에서 내려 걸어서 도망한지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결국 뭡니까? 이 드보라의 리더십은 사람들을 격려하고 사람들을 앞으로 내보내는 그 특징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이 실제로 다른 사람들에게 힘을 줄 수 있는 중요한 리더십인 거죠. 이건 여성이든 남성이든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직접 나가서 삼손이나 기드온처럼 나가 싸워야 될 때도 있지만 앞장서서 싸우는 사람들에게 뒤에서 격려하고 힘을 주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전쟁은 꼭 힘으로 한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특별히 하나님의 사람들은 내 힘과 능력으로 싸우는 게 아니라 누구의 힘으로요? 하나님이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싸우게 되는데, 바로 드보라 역시 바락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말씀대로 나갈 때 승리하게 됩니다. 자, 세 번째로 살펴보게 될 것은 뭐냐면 드보라는 동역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혼자서 모든 일들을 다 하려고 하지 않았다는 거죠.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을 끌어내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 바락이 남자 망신 다 시켜요. 오늘 말씀 보면 8절에 보면 뭐라고 말합니까? 바락이 그에게 이르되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면 내가 가려니와 만일 당신이 나와 함께 가지 아니면 나도 가지 아니하겠노라. 어떤 생각이 드세요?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 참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보여지지 않아요? 남자 망신 다 시키는 것처럼 보여지는데, 그러니까 바락의 치맛자락이라도 붙들고 가겠다는 건데, 근데 드보라가 그때 이 바락을 달래면서 말합니다. 9절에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갈 것이다 라고 약속해요. 근데 한 가지 단서가 붙습니다. 가긴 갈 건데 이 전쟁의 승리의 영광은 바락이 아니라 한 여인에게 돌아갈 것이다. 전쟁에서 승리하게 되면 지휘관이 그 영예를 다 차지하게 되잖아요. 근데 적장인 시스라는 누구의 손에 의해서 죽게 되냐면 여기 보면 21절에 보면 헤벨의 아내 야엘이 시스라를 죽이는 일이 벌어지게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바락은 시스라를 못 죽이고 나중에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일이 벌어져요. 그래서 이 장면들이 참 묘한 것이 뭐냐면 바락과 드보라를 보면은 또 나중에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을 보면 이 4장에서는 철저하게 여성이 중심이 돼요. 그리고 남성인 바락은 앞장서서 싸우긴 하지만 자기 주관적인 뭔가 이 행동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처럼 보여집니다. 남성적 리더십하고 여성적 리더십의 특징이 있다면 남성적 리더십은 일사불란하게 강력한 명령에 의해서 사람들을 움직여가는 구조라면 여성적 리더십은 어떻습니까? 격려하고 사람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함께 갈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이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옛날에 불멸의 이순신이라고 하는 그 사극이 오랫동안 이제 영화가 된 적이 있어요. 근데 한 장면에 뭐가 나오냐면 이 병영 내에 역병이 돌아와서 군사들이 병이 들어 쓰러집니다. 전쟁도 해보기 전에 다 지는 거 아니에요? 안타까운 마음으로 병든 병사들을 돌보다가 이순신 장군이 아주 낙심해 있는 지친 한 의녀를 만나게 됩니다.
그때 그 도저히 치료 방법을 찾지 못해서 포기하려고 하는 의녀에게 이 이순신 장군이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순간 역병이라는 적과 싸우고 있는 것은 나도 나의 검도 아니라 바로 너다. 이 역병이라는 적과의 전쟁에서 최고의 지휘관은 내가 아니라 바로 너다. 내가 용기를 잃는다면 우리는 병사들을 다 잃게 될 것이다. 나는 역병과 싸워 능히 이길 수 있는 최고 지휘관인 너를 믿는다. 당시 아무도 알아주지 않던 천한 지위에 있었던 이 의녀는 장군의 한마디에 용기 백배에서 결국 치료 방법을 찾아내고 역병을 물리치게 됩니다. 요즘 코로나 시대에 가장 사람들이 요즘에 바라보는 대상이 누구예요? 정은경 질병관리청장 아닙니까? 사실 과거와는 완전히 다른 건데요. 지금 우리가 지금 필요한 리더십이나 모습들은 옛날도 있어 왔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왔던 삶 속에서는 일사불란하고 상명하복의 구조 속에서 살아가는 것만이 사실은 모든 것들을 이룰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니라는 거예요. 함께 더불어 같이 갈 때, 그때 더 큰 시너지를 얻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고 하는 말을 하지 않습니까? 독불장군은 없어요. 우리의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있어서 리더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역할은 뭐냐면 모든 사람들을 함께 그 동력을 끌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격려하는 역할. 그래서 속에 있는 자원들을 다시금 불일듯 일어나게 만들고, 그리고 새로운 목표와 그 방향성을 정해줘서 나갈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인 거죠. 이것은 여성이든 남성이든 상관이 없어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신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히브리서 11장을 보게 되어지면 믿음의 사람들에 대한 얘기가 쭉 나와요. 그 사사들에 대한 얘기가 쭉 나오는데 그 사사들의 명단이 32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말해요. 내가 무슨 말을 더하리요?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다윗 및 사무엘과 선지자들에 대해 말하기는 내게 시간이 부족하리로다. 여기 누가 들어가 있어요? 바락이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잖아요. 이 바락은 사사기를 읽어보시면은 이 드보라 다음에 이 바락이 사사로서의 역할을 담당하게 돼요. 그러나 여러분, 앞부분에서 보면 사실 성경 히브리서 11장에 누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바락 대신 누가 들어가야 돼요? 드보라가 들어가는 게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드보라의 이름이 아니라 바락이 들어갔을까요? 드보라 이름은 거기 안 나와요.
여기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 성경 속에 숨겨진 한 가지 의미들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드보라가 앞장서서 했지만 결국은 누가 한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 중요한 핵심적인 얘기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드보라를 통해서 하신 거예요. 그러면 드보라의 이름이 나와요? 아니죠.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져야 되는 거죠. 그것이 핵심적인 이야기라는 거죠. 하나님의 사람들은 내가 했다라고 하는 내 이름을 남기는 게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서 행하셨습니다라고 하는 것들을 드러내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서너 살 때 이미 성경을 다 알고 7살 때부터 금식기도를 시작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제 가까운 친구분은요, 9살 때 방언을 했대요. 놀랍잖아요. 어릴 때 환상을 봤대요. 근데 사실은요, 그것이 어떤 목사로서 목회자로서의 길을 들어서게 하는 원초적인 시작일 수는 있지만 그 평생 그 사역을 하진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은 강한 사람들을 쓰시지 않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에도 보면은 오히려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게 뭐예요? 약한 사람, 무능한 사람, 힘이 없는 사람. 저는 열등감이 많았는데요. 그 말씀들이 저한테 큰 힘이 됐어요. 왜 그러냐면은 하나님이 그런 사람들을 쓰신다는 거예요. 강하고 잘난 사람 쓰시는 게 아니라, 왜냐하면 그런 사람은 못 쓰신다는 거예요. 안 쓰시는 게 아니라 쓰고 싶어도 못 쓰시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안 드러내니까. 그래서 여러분 사사기에 나오는 사사들을 보면은 다 뭔가 좀 문제가 있어요. 에훗은 왼손잡이입니다. 오른손은 쓰지 못하는 불구자였다는 뜻이라는 것이 얘기예요. 또 그 다음에 삼갈은 소 무는 막대기로 블레셋 사람 600명을 죽였는데 소 무는 막대기라는 것은 마른 막대기 같은 거예요. 근데 그걸 통해서도 하나님 쓰시죠. 또 삼손 같은 경우는 정욕의 화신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런 사람도 쓰세요. 기드온은 또 어떻습니까? 겁쟁이에요. 입다도 또 심각한 사람이에요. 근데 아주 극단적인 사람이에요. 근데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쓰시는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목표라고 하는 거죠. 오늘 하나님께서 왜 드보라를 쓰셨을까? 여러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지만 드보라가 갖고 있는 이런 특징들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결단하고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믿음의 사람이고, 동시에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함께 목표를 향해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지도하는 놀라운 역할을 감당했다는 것이죠.
오늘 21세기 살아가는 시대 속에서 오늘 우리는 이미 드보라 같은 많은 여성 지도자들을 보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우시는 드보라 같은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더 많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